최근 일론 머스크 CEO가 배임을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기사가 뜰 정도로 아주 핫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알다시피 테슬라 X, 그다음 XAI, 그리고 스페이스 X의 최고 경영자를 맡고 있죠. 뭐 거의 포잡을 뛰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끊임없이 강연의 연사로 초청되고 글로벌 행사에도 참석하고 트위터로 저커버그와 설전을 조지는 등 몸이 5개라도 모자란 수준의 아주 바쁜 삶을 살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테슬라에 소홀한 게 아니냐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 와중에 지금 뉴스가 뜬 게 뭐냐면 테슬라로 갈 H100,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를 다른 곳에 빼돌렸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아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머스크의 트위터에 따르면 테슬라의 올해 관련 지출 예상액은 대략 100억 달러, 한화 13조 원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중 절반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학습용 슈퍼컴퓨터인 도조, 추론용 칩, 여러가지 센서 등에 사용될 예정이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금액 한화 5조 원 정도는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를 사기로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뉴스가 뜬 거죠. CNBC에 따르면 머스크가 테슬라에서 주문한 엔비디아의 H100 대략 12,000장, 5조 원어치죠. 이걸 테슬라에서 샀는데 X와 X.AI에 먼저 배송하도록 지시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CEO가 갔다고 다른 법인에 함부로 자산을 넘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배임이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뭐 당연히 일론 머스크 밑에 있는 법무팀들이 호구도 아니고 법률적으로 이상이 있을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까울 겁니다. 그런데 이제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 상당히 서운하고 의아한 거겠죠. 야, 이거 진짜 테슬라에 맘뜬 거 아니냐. 왜냐면 여기에 대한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자, 테슬라는 2018년 이사회랑 주주총회에서 승인된 스톡옵션 계약에 따라 훌륭한 경영 성과를 달성한 머스크에게 거의 80조 규모의 스톡옵션을 지급을 했어요. 그런데 웬 주주 한 명이 튀어나왔어요. 이게 진짜 웃긴 게 이 주주가 가진 주식이 무려 9주, 9억 주 아니라 9주입니다. 9주. 소액주주가 소송을 걸어서 이 보상 계획이 잘못됐다, 너무 과도한 보상을 주고 있다, 이런 소송을 제기해서 올해 1월에 잠정 승소했고 머스크는 지금 받은 스톡옵션을 다시 반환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해요. 25% 의결권 없이 테슬라를 AI 및 로봇공학 분야의 리더로 성장시키는 것은 내 마음이 좀 불편하다. 테슬라에서 이 일론 머스크 지분이 20.5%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 주식 더 달라, 스톡옵션 더 달라, 의결권을 내놔라, 이런 말인 거예요. 심지어 이런 말까지 덧붙입니다. 내가 이 테슬라에서 원하는 지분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X나 X.AI를 통해 외부에서 개발하겠다. 약간 삐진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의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본사 위치도 이제 델라웨어에서 텍사스로 옮기고요. 물론 이게 뭐 리스크냐, 뭐 회사 전체 리스크냐, 저는 뭐 그런 생각까지는 안 합니다만 괜히 이번 사건이랑 엮여서 머스크가 이 테슬라에 마음이 뜬 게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6월 13일에 열린 주총 결과가 기대되는 것이기도 하고요. 자, 이번 주총 의제가 뭐냐면 일론 머스크에 대한 보상 패키지 이거 승인하냐 마냐, 이게 진짜 중요한 이슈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결될 확률이 더 커 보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법원의 항소심이 더 관건이라서 조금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나열된 일련의 사건들을 보면 머스크가 상당히 속 좁은 사람 같아 보이긴 해요. 그런데 사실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테슬라가 아닌 X나 X.AI로 먼저 배송한 까닭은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원래 텍사스 기가팩토리 남쪽에다가 자율주행용 데이터 센터 단지를 지으려고 하고 있었어요. 여기에 H100 그래픽카드 5만여 대를 투입할 계획이었는데 아직까지 공사가 완료가 안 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둘 곳이 없었다. 그걸 테슬라가 받았으면은 그냥 창고에서 썩히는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내가 X나 XI로 먼저 배송한 거다 라는 일론 머스크의 해명이 있었습니다. 그 말이 팩트라면은 사실 더 필요한 데 보내는 게 맞겠죠. 나중에 물량을 테슬라로 받으면 되고요. 그리고 머스크 역시 저번 시즌 테슬라 실적 발표 때 여론을 의식한 건지 자기는 이제 테슬라에 상당히 집중하고 있다. 앞으로 로보택시 이거 8월 8일 날 나온다고 했죠. 그 다음 FSD 자율주행을 집중하겠다. 나 그냥 놀고 있는 거 아니다 라는 말을 남겼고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몇 언론사들이 이제 테슬라와 머스크에 대한 기사를 상당히 조금 공격적으로 작성하는 경향이 있어요. 머스크는 요새 아예 그냥 대놓고 자기가 공화당을 지지한다고 말하고 언행에 워낙 필터링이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언론사의 먹잇감이 되게 너무 쉬운 캐릭터단 말이죠. 물론 저도 머스크의 몇몇 행동들은 조금 성급하고 비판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만 이제 뭐 배임 혐의를 뒤집어 씌운다든지 악마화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는 약간 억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사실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제 주가가 떨어지니까 일론 머스크를 욕하고 싶은 마음 충분히 이해가 다 됩니다. 그런데 언론사들이 이래도 되나 싶은 정도긴 합니다. 왜냐면 이제 테슬라는 다른 레거시 업체들과는 다르게 언론사에 테슬라 광고를 내지 않잖아요. 뭐 동의 안 하실 분은 있겠지만 저는 이게 좀 미운털이 많이 박혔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론사와는 별개로 최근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애플과 테슬라에 대한 강한 투자 의견을 냈습니다. 잘 나가는 기술주 그룹 7개를 모은 걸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잖아요. 그중 가장 안 오른 게 애플과 테슬라였습니다. 테슬라는 심지어 뭐 올해 30% 이상 떨어졌죠. 그런데 지금 옵션 시장에서 테슬라에 대한 콜옵션 거래가 급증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테슬라가 생각보다 상승 여력이 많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건데, 그 이유로는 이제 다음 주로 예상된 주주총회에서 회사의 장기 전략 비전 등의 제시가 이루어질 것이며 7월에 예정된 이제 테슬라 2분기 실적 발표 때 계속 꼬라박던 실적이 회복하고 드디어 turnaround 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콜옵션 물량을 폭증시킨 게 아닌가라는 그런 골드만삭스의 추측이 있었어요. 이거 보고 약간 골드만삭스도 희망회로를 세게 돌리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골드만삭스뿐만 아니라 모건 스탠리나 웨드부시 역시 목표가를 상향했더라고요. 최근 AI 열풍으로 데이터 센터 수요가 폭증하다 보니까 뭐가 문제가 됐습니까? 미국 전역에 전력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정말 많이 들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또 테슬라의 태양광 산업, 파워월 산업, 메가팩 산업이 아시다시피 아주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가치도 평가를 해야 된다라는 논리가 성립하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저는 조금 냉정하게 말해서 아직까지 유의미한 성과를 냈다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건 로보틱스나 자율주행, AI 모두 다 마찬가지긴 하거든요. 그 이유는 아직까지 재무제표, 그러니까 손익계산서에 계상되는 매출과 영업이익은 대부분 자동차 판매에서 오고 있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사업들이 실제로 유의미한 매출과 영업이익을 만들어내지 않는 이상은 테슬라의 주가는 어디에 달려있다? 네, 단기적으로는 차량 인도량에 의해서 결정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단기적으로는요. 장기적으로는 AI를 비롯한 여러 산업에서 큰 두각을 보여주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최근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이렇게 밝혔어요. AI 개발 속도를 고려해볼 때 1기가와트 에너지를 먹는 HB 클러스터, 아까 전에 말했죠? 이걸 오랫동안 유지하는 건 좀 별로다. 올해 총 10만 개 수준의 H100을 구성하겠지만 내년 여름에는 지금 30만 개의 B200 시리즈로 업그레이드 할 거다. B200 시리즈라고 하면 엔비디아가 2024년 말 혹은 2025년 초 완전 최첨단 그래픽카드인 블랙웰 시리즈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전 H100 하퍼 아키텍처보다 훈련 성능은 4배, 추론 성능은 30, 말 그대로 사기적인 시리즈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 AI 칩들을 비교한 결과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전체 연산력만 봐도 32만으로 그냥 진짜 압도적인 수치고, 이걸 가격으로 나눠서 가격 대비 컴퓨팅 성능을 제가 측정을 해봤거든요. 엔비디아의 A전작인 H100이 3.17의 가중치, 그리고 나머지 AI 반도체들은 사실상 3.1보다 아래예요, 대부분. 그런데 B200 같은 경우는 9.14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이런 거 보면 승리자는 손도 안 대고 고프는 엔비디아 같긴 해요. 자, 앞으로 있을 테슬라의 6월 13일 주주총회 결과뿐만 아니라 각종 빅테크 소식을 듣고 싶으신 분들이면 월스트리트 테크남 꼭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욱 양질의 정보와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ords spill out of your mouth. You wish you were someone else. I'm.